저거 너 뭉치 눈도 이렇게 왔는데 내가 어제 깔아준 내 잠옷을 또 저렇게 꺼내가지고 거지를 만들어 놨어. 어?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아니, 저기도 다 씹어서 이게 뭐냐. 아이고, 다 씹어가지고 거지를 만들어 놨는데 하루 만에. 이거는 뭐야, 이게. 야, 이게 내 잠옷을 지금 <laughs> 박살을 내놨네, 박살을. 어떡하냐. 아, 진짜 너 얼어 죽을 생각이지? 방법이 없어. 이거 이제 어떡하냐. 이렇게 해가지고. 응? 이렇게 거지를 만들어 놨으니. 근데 이 고급 방석을 깔아주려고 왔는데, 응? 할 수 없이 저거 대신에 방석을 좀 깔아주려고 그랬더니 이번에는, 야, 저리 안 가, 너? 저리 가, 저리 가. 근데 저것도 저렇게 빡빡, 아유, 꼭 쥐 같아. 쥐처럼 저렇게 다 파놨어. 얘를 어떡하냐? 안 놔? 안 놔? 안 놔? 아, 이거는 안 끌어낼까? 이거라도 방석을, 이 방석 있잖아. 엄청 비싼 거야, 너. 이 방석도. 근데 끌어내지 말고 좀 따뜻하게, 따뜻하게. 아니, 내 잠옷을 지금 잘 갖고 해라 그랬잖아, 너. 응? 아, 참 미치겠네. 응? 이게 뭐야, 이게. 야, 저리 안 가? 응? 아무래도 너 올겨울에 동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자살할 생각이니? 혹시 얼어 죽을 생각? 응? 아이, 큰일이네. 너 때문에. 응? 내가 어제 말이야, 어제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왜 여섯 번째야 너? 여섯 번째 지금. 응? 그리고 내 잠옷을 이렇게 박살을 내냐? 어휴, 이거 쓰레기가 돼버렸네. 응? 쓰레기가 늘었네. 저 쓰레기를, 가방도 버리고. 이거 이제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? 여기다가, 자, 같이 버려야 되겠다. 이제 버려야지. 그것도, 아니, 도대체 개 깔개를 어떻게 해야 되냐. 무슨 묘수가 없을까? 깔개를 쇠로 만들어? 어? 새바닥을 만들어줄까? 새바닥? 새를 깔고 잘래? 아, 저게 다, 저 물은 또 왜 저렇게 멀어? 어? 아니, 무슨 짓을 했길래. 아이고. 아, 여기다 놓고, 여기다 놓고, 물도 먹고, 물도 먹고, 까불지 말라고, 까불지 좀. 저 집을, 이번 겨울에 어떡하냐? 진짜 추우면은 안 빼낼까? 물 먹냐? 밥도 먹어라, 밥. 밥 먹으라고, 밥. 먹지 마, 먹지 마. 아니, 세상에. 에휴, 저렇게 방석을 예쁘게 깔아줬으니, 너 이제 방석까지 끌어내면은, 야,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어디 갔어? 방석까지 끌어내면은, 아이고, 방석까지 끌어내면, 아, 이제 너는 진짜 얼어 죽는 거야. 방석을 끌어냈다가 도로 끌고 들어가. 네 맘대로. 그러니까 밖에서 깔고 앉고 다시 들어가서 깔고 자고. 알았냐? 아, 다시 눈이 오기 시작하네. 아, 참나. 아, 이렇게 눈이 오기 시작을 계속하네. 꽤 많이 왔네, 그 사이에 눈이. 연못에 한번 가볼까? 아, 연못이 이게 샘이라서, 자연샘이라서 안 얼었어요. 아, 저거 봐, 안 얼었지? 물고기들은 잘 있는지 모르겠다. 잘 있네.
얼마나 잘 있냐? 자, 걔네들 놀고 있네. 자, 겨울이라 이 물이 맑아진 것 같아, 오히려. 저 속에 지금 눈이 오는데 저렇게 물고기들이 헤엄을 치고 다녀. 금붕어도 있어, 금붕어. 금붕어도 있고, 이렇게 토종붕어들이 헤엄을 치고 돌아다녀. 물속에. 세상에. 눈이 오는데 비단잉어하고 금붕어하고 토종붕어하고 이런 것들이 헤엄을 치고 놀고 있네. 그래, 뭐 괜찮네, 그게. 그건 그렇고 저 뭉치 있잖아. 저 뭉치. 응? 그건 그렇고 저 뭉치까지 뭉치의 겨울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네. 물고기 구경을 하면서, 물고기 구경을 눈 오는 연못에서 물고기 구경을 하면서 뭉치를 걱정하는 거지. 눈 오는 연못에 내가 고개를 약간 들어가지고 물고기를 다시 한번 잘 찍어보자. 네, 잘 지키나 볼까? 잘 지키니? 야, 금붕어 떼다. 금붕어가, 야, 짠, 야, 보이냐? 응? 얘네들? 그래. 어우, 저기 큰 것들이 돌아다니는데? 저기는.
그래. 여하튼 뭉치 겨울 그 집에 바닥에 어떻게 깔아주지? 얘네들은 뭐 물고기들이야 그냥 바닥에 가서 자겠지만은 뭉치 겨울 나는 게 진짜 고민이네. 하여튼 니네는 겨울을 안 도와줘도 <laughs> 돼서 아, 참 편하다 야. 끝. 잘 지내라. 먹이를 안 줘서 미안하다.